나에게 도예란? 안녕하세요. 수원에서 도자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지혜진입니다. 창작자, 특히 이제 작가분들께서 좋아하는 매체를 통해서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유롭게 창작 작업을 하는 동안 그 매체를 통해 깊게 작가 본인의 깊숙한 곳까지 들여다볼 수 있다는 점이 공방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혜진 아트 도자 공방에는 여러 분의 도예 작가님들께서 함께 작업하며 각각 다른 작업들을 보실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음, 저희는 소통을 하고자 합니다. 작업을 하는 작가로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작가들의 작품을 공유하고 또 그들이 원하는 부분들에서 소통의 창으로 제안을 하고 이런 것들이 선순환될 수 있는 부분, 일반 기성품이 아닌 작가들의 작품을 맞춤 제작으로 제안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제 작업에는 중간중간에 꽂을 수 있는 공간들도 있어서 거기다가 원하시는 나무라든지 다른 어떤 조형물들을 꼽아서 활용해서 조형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창의력이란 말로 인간의 존엄성을 가질 수 있는 인간의 위대한 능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간에서는 인간의 창의력을, 음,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. 또 더 나아가서는 도예 향유 문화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나에게 도예란 삶이다. 세상에 단 하나뿐인.